네, 가겠습니다.
제가 그냥 바로 해요?
<laughs> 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또 이번에도 이렇게 해주실 줄 알고 기다렸어요.
<laughs>
아, 예, 예.
네.
예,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갑시다. <laughs> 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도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에, 어, 사람들과 많이 이렇게 접촉이 쉽지 않고 그 뭔가 이렇게 우울감이나 이런 것들도 많고 그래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왔어요.
음. 네.
네.
네. 오늘 주제는 회복 탄력성과 긍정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한번 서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긍정 심리 하면 많이들 들어서 알고들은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긍정 심리, 어, 좋은 거는 아는데 그게 직접적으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쵸.
네. 근데 긍정 심리와 또 이런 직무의 성과, 이런 또 혁신적인 행동, 이런 거를 하는 것이 직장인들에게 물어봤을 때 효과가 있을까?
음. 음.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효과 있을까요?
그 일단 긍정이란 단어 자체에서 뭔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죠.
<laughs> 그쵸? 어, 일단 긍정, 긍정하니까 내 일도 되게 긍정, 긍정하게 바라볼 것 같고 당연히 성과로도 연결되지 않을까?
네. 음. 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기업에서는 성과를 나타낼 수 있는, 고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직원을 원할까요?
음.
아니면 긍정 마인드가 강한 이런 친구를 원할까요?
갑자기 <laughs> 어, 둘 다 원하는데.
<laughs> 네.
<laughs> 네.
어, 실제로 그 면접이나 이런 채용 그 사례에 있어서 어, 아마 기업에서 또 이렇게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 기준은 아, 저 친구가 우리 회사에 입사했을 때 과연 직무의 성과를 얼마만큼 나타낼 것인가, 그만한 인재인가 하는 거일 거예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 사람의 역량도 필요하지만 역량 못지않게 또 필요한 것들이 있답니다. 네, 그것이 바로 긍정 심리였대요.
제가 정말 자그마하지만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단 말이에요.
네. 네. 어, 네.
<laughs> 그게 뭐든 해도 그 자체를 기꺼이 어, 너무 재밌겠어요.
<laughs> 네. 네.
이거 하고 나면 우리한테 되게 많이 도움될 거잖아요.
음. 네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저 역시도 너무나 감사하고 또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고마운 사람들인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이런데 우리 지금 코로나, 코로나, 어, 지금 답답하고 집 밖으로 나가기도 어렵고 숫자가 두 자리냐 세 자리냐 이런 문제 가지고도 굉장히 우울감이 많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이럴 때에 삶에 있어서 굉장히 역경, 고난 이런 것이 있을 때 어, 어떻게 하면 이 순간을 통 치고 올라갈 수 있을까?
음. 음. 음.
어, 예를 들면 용수철이 그냥 스프링 가만히 있을 때에는 용수철이지만 이 용수철에게 탄력을 한번 주면 얘가 한번 튕겨서 올라가죠.
음 그쵸. 그쵸. 음.
네, 이런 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이래요.
음.
우리 안에서 다시 어떠한 고난이나 역경에도 직면해서 일어나려고 하는, 회복하려고 하는 마음의 근육과도 같은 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여전사와 같은, 네, 정말 잔다르크와 같은, 어, 한 여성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음. <laughs> 네. 아마 지금 화면으로 사진이 보일 것 같은데 되게 예뻐요 일단.
네. 아, 네. 네.
씩씩해 보이고요. 아우라가. 네.
어, <laughs> 아우라.
<laughs> 네.
<laughs> 아, 네. 에이미 멀린스라는, 네, 여성입니다.
음.
태어날 때 자신의 그 신체 조건이, 어, 온전하지 못하고 종아리뼈가 없이 태어나서 육 개월 만에 두 다리를 절단했음에도 불구하고 남동생들하고 같이 자라면서 수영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굉장히 씩씩하게 버텼던 그녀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애틀란타 장애인 올림픽에서, 어, 당당하게 우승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우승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신기록을 낳아요.
어 뭔가요?
네, 혹시 대표님 백 미터 달리기 학교 다닐 때, 아, 좀 오래되었나요?
음. <laughs>
<laughs> 혹시 예전에 뛰었던 기록이 혹시 몇 초였어요?
음. 어 어 정말 빨리 뛸 때가 십팔 초였고요.
어.
<laughs> 최근에는 못 뛰어요.
어, 맞아요.
<laughs> 백 미터를 못 뛰어요. <laughs> 네.
포기하죠. 네. 그런데 이 에이미 멀린스가 백 미터를 무려 십오 초 칠칠이라고 하는 숫자에 어, 저보다도 너무 잘 뛰는 거 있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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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이제 의족을 끼고 지금 한 상태잖아요.
그렇죠. 의족을 끼고 달리기를 하는데 백 미터가 세계적인 신기록이 나왔어요.
음.
그리고 이백 미터도 역시 세계적인 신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음.
어, 저는 아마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러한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근데, 어, 삼관왕을 하죠. 백 미터, 이백 미터 멀리뛰기까지.
음.
그리고, 어, 이 에이미 멀린스의 계속적인 질주 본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모델로도 또는 또 영화 출연에도 네, 세계적인 각광을 받으면서 강연회에도 참석을 합니다.
음. 그쵸. 맞아요. 동기부여 강연가로 전 세계를 다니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너무너무 정말 본받고 싶은 세계에서 뽑는 그 선정한 아름다운 여성의 그 오십 인 중에 들어가는 인물로도 어, 에이미 멀린스가 네, 채택이 되고 있는데 그녀가 했던 정말 당당한 이야기.
음. 음. 음.
다리가 없다는 것이 어, 내게는 축복이었고 행운이었다.
음.
어, 과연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요즘 시대에 얼마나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에서 어떤 누군가는 내가 이렇기 때문에 이걸 발판 삼아 어, 더 좋은 뭐 이렇게 나를 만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내가 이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고 멈추는 분도 계실 텐데 전자였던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많은 사람들한테 어, 나는 이런 역경에도 이렇게 차고 일어났다.
음.
이러한 동기부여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도전적인 도전 정신을 가질 수 있게 어, 충분히 그 역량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뭔가 시사하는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네, 어, 제가 또 한 사람을 한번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음, 이건 화면을 보여드리기 전에 한번 질문을 한번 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혹시 어릴 적에 책 좋아하셨어요?
어, 네, 그때 많이 읽었죠.
어, 아, 네.
<laughs> 음.
요즘 음, 아이들이 좀 책 읽는 것을 많이 좀 기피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막상 이렇게 초성 게임이나 이런 걸 하면 모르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음. 음.
그러면 좀 아주 아주 어린 시절로 한번 제가 돌아가 볼게요.
네.
네, 혹시 미운 오리 새끼 누가 지었을까요?
누가 지었을까요?
<laughs> 어, 우리 대표님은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바로 안데르센.
네.
네.
오, 네. 어, 진짜요?
음.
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혹시 그러면 성냥팔이 소녀라는 책은 누가 동화 작가인지 아시나요?
음. 누가 지었을까요? <laughs> 같은 분이에요.
<laughs> 어, 네, 맞습니다.
그쵸? 네. 아.
네, 안데르센 우리 많이 알고 있어요.
음.
그런데 어, 실제 이분의 사진을 통해서 이분이 잘생겼다, 못생겼다, 어, 판단은 우리 시청자의 몫이겠죠.
음. 음, 뭐 각자의 몫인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그런데 이제 이분이 생각하실 때는 안데르센, 이분 자신이 볼 때에는 어, 자신이 굉장히 못생겼다.
음. 음. 음.
어, 좀 자존감이 많이 처음엔 낮은 것 같았어요.
음.
근데 이분이 나는 못생겼기 때문에 또 이 못생겼, 이 외모로 인해서 좀, 어, 어렸을 때부터 좀 주변의 상황에서 좀 따돌림?
음.
이런 것도 좀 받아본 이런 친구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안데르센은 미운 오리 새끼라고 하는 우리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명작을 지을 수가 있었고요.
<laughs> 음.
어릴 적에 아빠가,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고 가난했기 때문에, 가난을 또한 맛보았기 때문에 성냥팔이 소녀와 같은 책을, 어, 많은 대중들에게 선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자, 안데르센이 정말 못생기고 정말 가난하고 저렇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었다면, 그 상태로만 움츠리고 있었다면, 회복 탄력성이 없었다면, 어, 우리 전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이런 명작이 튀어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없었죠.
그렇죠.
네.
네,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이 안에서 어떠한 고난이나 역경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아, 내가 이것을 참기만 하면 돼, 이런 마음이 아니래요.
음.
참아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불행을 또한 즐기면서 성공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그러한 장본인인 거죠.
음.
네, 그래서 회복 탄력성이야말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에게, 어, 수동적이고 주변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밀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능동적이고 자기 통제가 필요한, 자기 주, 주도적인 이러한 통제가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우리가 어 이런 회복 탄력성이 어느 정도 어 나에게 이렇게 잘 어 그러니까 내가 회복 탄력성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내 삶을 대하는 태도라든가 어 어떤 일의 결실이라든가 연결이 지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은요, 긍정 심리에 대한 마음도 굉장히 높대요.
음.
그래서 실험을 한 결과, 연구한 결과 조직 내에서 성과를 이루는데 긍정 심리가 높은 사람이 성과를 고성과로 이뤄낼 수 있도록 하는데, 아무래도 만족도가 있어서도 성과면에 있어서 공헌도가 이 정도의 차이를 낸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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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우리 안에 긍정 심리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인 거죠. 긍정심리 자본이 우리 안에서 이 효과를 이뤄내는데, 긍정심리는 회복 탄력성, 그리고 희망, 그리고 우리 안에 자기 효능감, 그리고 낙관주의, 이런, 어, 마음이 있을 때에 굉장히 발휘하는 정도가 각 기업에서도, 어, 실제 연구한 바에 의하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코로나 위기로 많은 사람들이 네, 우울하고 역경과 또 좌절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긍정심리의 마음, 그리고 회복 탄력성을 가진 이런 마음의 근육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제가 아는 어떤 분이요.
네.
어 사실은 저희 강사들도 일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네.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렇다 보니까 이제 모든 강의들이 다 취소되고 모든 것이 멈춰 있는데 이분이 딱 뭐라 그러시냐면 잘 됐다.
음.
지금 책 쓰면 되겠다.
아. 와.
책을 냈어요. 그리고.
와.
네.
그분은 너무나 이 시기를 정말 잘 이용을 하신 그런 분이시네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모두에게 똑같이 코로나는 왔지만 누군가는 책을 쓰고 자기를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시간으로 만드는가 하면 누군가는 좋아질 거야, 좋아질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점점 힘들어, 힘들어.
음.
그래서 이렇게 되게 안타까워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거 없는 자신감은 우리 안에 '낙관주의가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마냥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
네. 네. 근거 없이 그냥 '쪼끔만 버티면 내년에는 좀 괜찮아지겠지.'
음.
그런데 별 볼 일이 없으면 오히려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일어나야 할 때 일어서지 못하는 이런 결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회복탄력성, 긍정심리. 자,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지만 어떻게 하면 이것을 키울 수 있을까 많이들 고심들을 하세요.
음.
네. 나 스스로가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이웃, 내 가족, 내 친구, 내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 직장 상사, 네, 이런 분들과 함께 우리가 나눌 때에 진심 어린 우리 관심과 이해, 이런 것만 있어도요, 사랑만 있어도 우리는 사랑으로 먹고 사는 존재랍니다. 그래서 그 지지해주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더 힘을 얻게 되고 우리 마음이 긍정의 마음이 더 싹 트면서, 어, 이 어려움의 시기도 회복 탄력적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내 옆에 그런 사람 한 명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 역시도 누군가한테 그런 사람이 되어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네.
특히 이런 언택트 시대에 많이 이제 혼자 고립돼 있다는 느낌, 느낌 많이 받으실 텐데 좀 서로가 서로한테 그런 존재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